오한마 갖고 온나? 막 이렇게 하나?
이 새끼! 안녕하세요. 크리에이터버스에서 요정을 맡고 있는 땡열.
훈남을 맡고 있는 니모!
막둥이를 맡고 있는 잼벨입니다.
남자한테 당해봤냐고.
남자한테 당해봤냐고?
<laughs> 한 번씩은 그래도 관심 있는 이성에게
좀 해봤지.
저는 이렇게 아무한테나 하진 않아요.
아, 밑밥 깔지 마요.
오한마 갖고 온나?
아, 오한마.
<laughs> 손목부터 찍고 시작해야겠다.
아니, 개인적인 생각으로 흔히들 할 수 있는 건데 볼을 꼬집는다거나 머리를 쓰다듬는다거나. 그러니까 저는 손발이 차요. 관심 있어 할 때 대놓고 그렇게 막 잡진 않고, 아, 나는 여름에도 손이 차.
그래? 핫팩을 사. 막 이런 거야.
주머니에 손을 넣어. <laughs>
그러니까 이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나를
약간 떠보는 거지.
상위권에 드는 것 중에 귓속말.
아.
이건 여자도 똑같아요.
저도 되게 흔한 건데 그냥 잘 챙겨주는 거거든요. 좋아하는 여자가 뭔가 좀 목이 마른 것 같아. 좀 약간 무심하듯이. 무심 스킬 있잖아요.
그런 거 되게 남자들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약간 무심하게 챙겨주려고 하는 그런 것들.
맞아. 술 먹을 때 이 여자애가 취하든 안 취하든 다 상관없어. 편의점 잠깐 간다고 해놓고 초코에몽 같은 거.
맞아. 여명. 초코에몽은 대학생용. 그리고
맞아.
살짝 이렇게 해주지.
여명은 이제 집행용.
<laughs> 진짜.
그런 것도 센스가 필요한 게 그 여자 것만 사오면 안 돼요.
맞아.
상사들 것도 같이 사와.
맞아.
그리고서 여자애한테는 호주머니 같은 데 싹 넣어.
근데 이게 고급 스킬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제가 봤을 때는 그냥 같은 행동이더라도 어떻게 그걸 풀어나가냐가 좀 나뉘는 것 같아요.
맞아. 예를 들어서 향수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좀 일부러 좀 맞게 하고 <laughs> 그렇게 말고 그 향수를 계속 뿌린다든지.
아, 막 이렇게 하나?
보통은 이제 스킨십 하고 싶어가지고 나 오늘 로션 샀는데 하고 이렇게 딱 발라가지고 너도 한번 보통 이렇게 하잖아.
맞아. 이런 것도 있어. 흔히 이제 그 관심 있는 이성하고 같이 이제 대화를 하다 보면은 어떤 향수를 쓰면 좋은지 그리고 어떤 로션을 쓰는 게 좋은지 그런 것들을 좀 물어볼 때가 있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사서 뿌리고 와.
근데 선장님 이렇게 얘기하실 때 눈치 보면서 <laughs> 얘기하세요, 오늘.
형수님! 이 새끼! 이 새끼야!
야, 이거는 친구가 그 만진 친구한테 야 빨리 가. 왜냐면은 그런 상황이 아니면은 남자가 가서 이렇게 잡아주질 못해요.
아 맞아, 둘 다 그 여자애 좋아하는 상황이면 경쟁 붙었지.
경쟁 붙어서
이거 아니고 엄마 씨 하면서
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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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런 상황, 요런 상황. 야,
이거 100%입니다.
관심 있으니까 하는 행동이야.
예.
그리고 이거는 초보는 여자가 일어나면 거의 동시에 일어나거든요.
눈치 게임이야? 우와!
이게
선수들은 애초에 그 룸 같은 경우에는 그 문 근처에 앉죠. 왜냐면 안쪽에 있으면 따라가고 싶어도 못 가니까.
예. 근데 여기서 만약에 안에 있던 다른 남자애가 따라 나가면은 괜히 불안해져.
예.
그럼 그 친구한테 그 친구 나가는 거 붙잡고서 너 어디 가?
아.
원래 제가 생각했던 여우짓 중에 하나가 단톡 말고 따로 개인톡을 하는 애들이 있거든요.
음.
좀 여우짓을 잘하는 남자애들은 개인톡을 따로 써요.
음.
다음 톡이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진짜 걱정돼서 단톡에 얘기하기엔 조금 오해받을 상황이 생길 수도 있어서.
잠깐 왜 변명하는 것 같아?
저는 안 보내요.
근데 확실히 그 단톡방은 약간 공용이고 개인은 진짜 개인적인 거 물어보거나 약간 그런 게 나눠져 있긴 한 것 같아.
그러니까 일적인 내용 말고 그런 이제 잘 들어갔어?
그치, 그치, 그치.
오늘 술 많이 먹었더라.
그건 진짜 이상한 거지.
뭐 해장 내일 아침에 잘하고 뭐 이런 이런 건 100%예요.
몸 잘 챙기고.
그 남자애가 이제 그런 여우짓을 딱 했다. 그러면 야, 너 왜 그래? 평소답지 않은데?
찬물 끼얹는 게.
찬물 끼얹기 이런 스킬도 있고.
그리고 한 가지 방법은 그 여자로부터 얘를 애초에 떨어뜨려놔.
그러니까 친구가 그 여자한테 관심 있으면은 그래도 따라 붙을걸요. 왜냐면은 관심 있는 이성한테는 남자들 굉장히 저돌적이잖아요. 좀 고급 스킬 중에서는 이제 친구한테 그냥 얘기를 해요. 너 쟤 좋아하냐? 그렇게 갑자기 기습적으로 얘기를 하면 보통 남자애들 중에 한 60% 70%는 아니야 아니 나 쟤한테 관심 없지라고 당황해서 대답을 한단 말이에요.
아, 맞아, 맞아. 맞아, 그래.
그러면 그래? 그럼 나는 쟤한테 되게 관심 많거든. 아, 야, 근데 오늘 너 바쁘지 않냐? 이런 식으로 좀 먼저 일어나게 하죠. 그리고 그 친구가 이제 집에 가는 길에 저한테 카톡을 하죠. 야, 근데 나도 걔 좋아해. 이러고.
어쩔?
직설적으로 나가는 게 남자들끼리는 제일 편해요. 왜냐면 남자들은 돌려서 말하는 그런 스킬이 없거든요.
만약에 남자가 10명이다 그러면 10명 중에 9.5명은 아니죠, 10명은 다 합니다. 어떻게 해? 내 여자로 만들어야 되는데 뭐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. 그러니까 뭐 좋은 시간이었네요. <laughs>
저도 뭐 많이 얘기할 것들이 있지만 네, 저도 지켜야 될 가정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저는 여자분들이 더 빨리 알 줄 알았거든요. 그런 걸 물어보신 게 아마 확인하고 싶어서 물어보신 것 같아요. 근데 네, 사실 보통 네, 느끼고 계신 게 맞아요, 여자분들은.
다음에는 좀 이제 이성 말고 좀 제가 이제 아는 분야로 좀 이렇게 토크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제 개인적인 바람이 조금 있네요.
네.
자신 있는 약간 종목이 뭐예요? 약간
다 그거 빼고 다 자신.
연애 빼고 다.
지금까지
크방이었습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람 부탁드려요.
남자 팀에서 질문이 들어왔는데.
아, 거참. 애매한 게 이게 늑대짓인지 얘가 나한테 호감을 갖고 하는 건지 경계선을 몰랐어가지고 모른 채로 넘어간 것 같아요.
오늘 들어서 그게 옷인 줄 알았지 평소에 몰랐어.
명확하게 내가 마음에 드는 사람 아닌 사람을 나뉘어. 마음에 들어. 그럼 나 똑같이 여우짓해서 얘가 마음에 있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해. 그러면은 못 이긴 척 나도 한 번 당해주지. 왜냐면 걔도 내 여우짓에 넘어가니까. 그럼 서로 마음이 있는 거지. 그럼 그렇게 해서 발전하는 거고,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야. 그럼 무시해. 아 하고 그냥.